오늘 추위와 눈 때문에 겨울이라는 계절을 더욱 실감하실 겁니다. 잠시 쉬어갔던 강추위가 다시 찾아왔는데요. 특히 중부지방은 낮에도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많겠습니다. 또 오늘 전국 곳곳에 눈이 내리겠는데요. 특히 제주 산간에는 내일까지 최고 30cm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 이남 서해안과 경북 산간에도 2에서 7cm의 많은 눈이 쌓이겠고, 경기 남부와 또 강원 영서 그리고 충청과 호남 내륙, 제주도에는 1에서 5, 서울과 경기 북부, 영남 지역은 1cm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종일 눈이 오락가락하겠고 영남 지방은 밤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영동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6도에서 11도나 낮겠습니다. 서울 영하 2도, 청주 0도, 대구 3도, 전주 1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군산 0도, 안동 1도, 충주 영하 1도에 머물겠습니다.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이 무려 영하 8도까지 떨어지겠고 이번 강추위는 일요일까지 이어지다가 점차 풀리겠습니다. 또 내일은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 곳곳, 토요일에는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영동에 눈이 오는 곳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